지금은 사실 디지털 범죄 대응에 주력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방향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바웨이브의 긍정적인 분위기 메이커가 되고 싶은 혹은 함께 일하는 동료분들에게 믿음을 가득 드리고 싶다는 원대한 꿈을 가진 ENFJ의 표본 이성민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저는 현재 대외협력팀 소속으로 대내외 홍보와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흔히들 알고 계시는 홍보 담당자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론이랑 미디어 이 두 가지의 회사의 소식을 알리거나 공중의 핵심 메시지를 전파하는 등 외부와 소통하고 접점을 늘리는 역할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라바웨이브의 입과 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대외협력이라는 네이밍 그대로인데요. 외부와 활발하게 협력을 도모하고 추진하는 팀입니다. 세상 만물이 그렇듯이 혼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진 않잖아요. 도움이 필요한 순간도 있고 또 혹은 도움을 주어야 하는 순간이 있는데 저희는 그런 순간을 위해서 우호적인 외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집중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언론이나 미디어는 물론이고 다양한 산업군의 기업들, 그리고 정부 부처와 유관부서들, 지금 이 시간에도 저희는 끊임없이 소통하고 우호적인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라바웨이브가 세상의 모든 분들이 필요할 때 찾는, 알고 찾는 그날을 위해서, 그리고 라바웨이브를 인싸 중에 인싸로 만들기 위해 저희는 오늘도 달립니다. 네, 아무래도 라바웨이브만의 단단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이 핵심 업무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각계각층의 다양한 분들과 만남을 갖는 경우가 굉장히 잦아요. 이 경우에 꾸준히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그 가운데서 발생하는 돌발 상황이나 이슈가 꽤나 잦은 편입니다. 이럴 때는 사실 세상에서 가장 프로페셔널하고 신속하게 그리고 적절하게 대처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아쉬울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아직은 갈 길이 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요즘 흔한 말로 빵친놈이라고 하잖아요. 그럴 정도로 저는 빵에 미친 사람은 맞긴 합니다. 사실 삼시세끼 모두 빵으로 먹어도 매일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살이 찔까봐 평상시에는 소위 말하는 칼식단으로 그리고 철저한 운동으로 나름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먹어도 되는 날은 정해놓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날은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먹고 있어요. 현재 거주 중인 서울에서 유명한 곳들은 거의 다 다녀본 것 같네요.
망원동?
네, 망원동에 빵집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 저는 커리라는 빵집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잠실?
여기는 연예인들이 많이 다니던 빵집인 라는 파이집이 있어요. 이곳에서 파는 피스타치오 파이를 좋아합니다.
종로는요?
정말 유명한 곳이에요. 뮤지엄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은 이름 그대로 베이글이 굉장히 유명한 맛집입니다.
네, 저는 라바웨이브를 크림빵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크림빵은 겉으로 봤을 때 굉장히 기본적이고 평범한 빵이라고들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빵피 안을 채우는 크림의 종류나 부재료에 따라서 맛이 확확 바뀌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크림빵을 변신의 귀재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라바웨이브도 마찬가지인데요. 한계를 정해두지 않고 다양한 가능성을 실현시키고 확장해 나가는 회사입니다. 지금은 사실 디지털 범죄 대응에 주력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방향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 크림빵을 흔히들 믿먹빵, 믿고 먹는 빵이라고 부르거든요. 저도 라바웨이브가 가까운 미래에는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혹은 모두가 믿고 맡기는 그런 기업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아무래도 대표님께서 추구하시는 방향이나 목표로 모두가 힘을 합쳐서 나가는 것이 가장 훌륭한 그림일 텐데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제가 속한 대외협력팀 자체적으로도 목표를 설정해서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홍보 담당자인 저의 경우에는 디지털 범죄 대응 혹은 보안하면 라바웨이브라는 대답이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혹은 그런 생각이 지체 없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조금 더 열심히 뛰어서 그 목표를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